여러분, 이곳은 세비야입니다. 하, 입김 나와요. 저는 남쪽으로 오면 더 따뜻할 줄 알았는데 여기가 더 춥네요. 어, 제 얼굴 안 보이죠? 지금은 어젯밤에 여기 리스본에서 야간 버스 타고 열한 시간 정도 걸려서, 아, 아홉 시간 정도 걸려서 도착했고요. 어, 아직 체크인 시간이 안 돼가지고 그 전에 이쪽 관광 조금 하려고 해요. 살바도르 성당에 가서 살바도르랑 세비야 대성당이랑 거기 대성당 위에 있는 탑까지 한꺼번에 들어갈 수 있는 통합권을 원래 세비야 대성당에서 사면 엄청 줄 기다려서 사야 되는데 여기서 금방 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사서 살바도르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대성당을 보고 그 다음에 숙소로 돌아갈 거예요. 그때 두 시, 두 시 돼서 들어가서 씻고 나와서 좀 쉬고 그 다음에 아까 버스에서 만난 한국인 분들하고 맥주 마실 것 같아요. 여기가 살바도르 성당이에요. 여기가 열한 시부터 티켓 부스가 열려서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남았거든요. 이쪽 주변 돌면서 좀 기다려서 티켓 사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열한 시가 돼서 살바도르 성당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세비야 대성당에 비해서도 엄청 작다고 하는데 근데도 충분히 너무 예뻐요. 너무 정교하고 유럽에 와서 진짜 성당에 들어가 볼 때마다 놀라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다 만들지? 여기 성당의 가운데 메인 예배당이라고 해야 되나? 사실 저도 성당을 안 다녀서 잘은 모르지만 여기서 아마 신부님이 예배를 보시는 가운데 자리인 것 같아요. 근데 보면 진짜 하나하나 너무 정교하고 저는 항상 예술은 예술작품 그대로 감상해야 하지만 대체 저 시절에 저걸 어떻게 만들었지? 라는 의문점이 진짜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날이 흐렸는데 살바도르 성당을 보고 나오니까 하늘이 맑아졌습니다. 세비야 대성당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머나, 신기해. 지금 대성당 가는 길에 이 장터 같은 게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인형들을 팝니다. 와, 신기해. 이쪽이 이제 대성당 입구인 것 같아요. 어, 솔직히 제가 살 걸 팔진 않는데 보기에는 좋네요. 아주 좋은 구경거리입니다. 저는 이미 살바도르에서 통합 티켓을 샀기 때문에 저 긴 줄을 기다리지 않고 바로 안으로 들어왔고요. 이거 스물여섯 살 미만이면은, 아닌가? 스물네 살 미만인가? 그래도 국제학생증 있으면 사 유로만 내면 되거든요. 원래 구 유로예요. 오, 여기서 처음으로 한국어가 있습니다. 이 그림은 거의 다리가 그림 밖으로 튀어나와 있는 것만 같은 입체감 있는 그림이에요. 저는 정말 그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지만 뭔가 이 그림 되게 멋있네요. 드디어 본 예배당으로. 와, 엄청 커요, 진짜. 제가 여태까지 살면서 본 성당들 다 합쳐놓은 것 같은 크기에, 와, 저기 음, 기둥들이 엄청 좀 가로막고 있어서 영상으로는 이 크기가 막 가늠이 가지 않는데 여기 하나도 엄청 큰데 이런 게 정말 몇 개가 이 안에 있어요. 여러분, 이게 바로 사실을 확인할 순 없지만 콜럼버스의 관입니다. 보면은 앞에 두 왕은 고개를 들고 있고 뒤에는 고개를 숙이고 있는 게 콜럼버스의 항해를 동의한 사람들, 그리고 반대한 사람들, 그래서 면목이 없어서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는 거라고 하고, 그리고 관이 바닥에 있는 게 아니라 여 위에 있는 것도 콜럼버스가 자기는 죽어서도 스페인 땅을 밟지 않겠다라고 했대요. 그래서 이렇게 관을 들고 있는 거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가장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이 안에 콜럼버스의 그 남은 몸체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지금 성당을 더 둘러보기 전에 저는 오디오 가이드를 따로 신청을 안 해서 성당에 관한 정보를 좀 알아보고 있었고요. 여긴 이렇게 티켓을 입증을 하면 이나 중간을 찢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기 전에 이 티켓이 찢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그럼 앞에서 티켓 찢어졌다고 입장 거부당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이게 평범한 그냥 조형물처럼 보이지만 밑에 보면 저거 보이세요? 저게 예수님이 썼던 가시 면류관의 가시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신기하죠? 저도 한때 기독교였기 때문에 가시 면류관이 뭔지는 알거든요. 음, 신기하구만. 이런 데 올 때 확실히 오디오 가이드를 들으면 좋긴 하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뭔지 전혀 모르니까. 여기 보니까 영어로 적혀있는 설명도 없고 다 스페인어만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것이 황금제단입니다. 여기서 뭐가 진짜 황금이라고 했는데 지금 오렌지가 막 주황빛이 아니라서 잘 보이지 않지만 여기가 바로 오렌지 정원입니다. 왜 오렌지 나무를 심었을까요? 오렌지들이 보이시죠? 아, 곳에 아주 오렌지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쓰면 잘 보이려나? 하늘이 아주 예쁘죠? 지금 여기는 세비야 대성당 내의 히랄드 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다 계단이 아니라 경사길인데 옛날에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드리던 이슬람 왕들이 계단 오르기 싫어서 말 타고 <laughs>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길이라고 합니다.
일 분입니다. 숫자 올라가는 길 숫자 일부터 시작이고요. 지금 벌써 오예요, 오. 보이려나? 숫자 오고 삼십사까지 올라가면 끝이라고 합니다. 올라가는 중간에 보인 풍경입니다. 밖에서 오늘 날씨가 진짜 좋네요. 마지막 삼십사를 지나요. 이쪽으로는 첨탑들이 보이고요. 이렇게 보면은 저쪽이 아까 그 오렌지 정원입니다. 와, 너무 뛰어요. 이쪽으로 정해졌어요. 한눈에 보입니다. 이쪽 view가 성당 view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저기 통장도 있고. 아까 오는 길에 여기 젤라또 집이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요거 하나 먹으려고요. 요거 하나 먹고 오늘 점심은 호스텔에서 처음으로 해 먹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대박. 라 아부엘라라는 곳이고요. 딸기랑 킨더 있습니다. 궁금해. 빨리 먹어볼 거야. 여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꼭 드세요, 꼭 드세요. 진짜 이 아이스크림 식감이 달라, 텍스처가. 그리고 제가 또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알바를 했었잖아요. 이건 다 사천 원 정도인데 거의 이거 파인트 정도의 무게가 나옵니다. 여기 꼭 드세요. 여기. 유럽 같죠, 여러분?
Pero tras la fuente, junto a una torre sultana, mi deseo la corriente y un clavel en la ventana. Y es que esta mar se hace fuerte y el horizonte celeste, y el de bronce y oro, y si Dios lo quiere, primo mío, será mi tesoro. Vale, vaya.
지금 숙소 가서 잠깐 낮잠 자고 메트로폴 파라솔에 야경 보러 갈 겁니다. 지금 조금 잠 많이 자가지고 또 빨리 안 가면 해 지게 생겼어. 빨리 가야 돼. 여러분, 메트로폴 파라솔입니다. 사실 지금 비가 와가지고 줄을 기다리는 동안 비가 오고 지금은 다 그쳤어요. 근데 어쨌든 구름이 껴가지고 노을이 그렇게 잘 보이진 않지만 이쪽 측면으로 오면 노을이 좀 보이죠? 저기 구름 사이로 노을이 조금 보입니다. 저기 보이는 게 아까 낮에 올라갔던 세비야 대성당. 근데 저기 뾰족한 거 두 개 보이시죠? 저게 스페인 광장이에요. 이렇게 와플처럼 생긴 곳이 메트로폴 파라솔. 옛날에는 무료 음료권 줬었는데 오늘 티켓 받을 때 보니까 엽서 공짜로 준다고 돼 있는 것 같아요. 어디서 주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기 와서 물도 잘 없고 가게도 비싸고 하니까 잘 안 먹게 돼서 그런지 기침이 되게 많이 나와요. 물 좀 많이 마셔야겠어. 여기서 락밴드 공연하나 봐요. 다시 한번 볼게요. 역시 공연은 대한민국. 아무도 뛰지 않고 있는 거 보이시죠?